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열린 이천십구 라 플래시 왈롱은 벨기에에서 열리는 아르덴 클래식으로서 올해는 팔십삼 회를 맞이하는 시합입니다. 암스텔 골드레이스와 곧이어 열리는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와 함께 삼 대 아르덴 클래식이라 불리는 이 대회는 마찬가지로 짧은 급경사와 내리막길이 반복되는 구간인데요. 아르덴 지방 자체에 이런 경사도 있는 지역이 많지 않은 만큼 매년 코스 변화 없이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플래시가 프랑스어로 화살이라는 뜻인 것처럼 대회 코스가 마치 화살처럼 생겼습니다. 코스 변화가 없기 때문에 고인물 한 명이 등장하면은 그대로 몇 년 동안 이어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동네의 고인물은 모비스타의 알레한드로 발베르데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네 번을 내리 우승했습니다. 작년 이천십팔 년 경기는 퀵스텝의 줄리앙 알라필립이 우승을 했고요. 자, 다같이 중립구역을 지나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총 열한 개의 언덕을 넘어야 되는데요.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와 uphill 개수가 똑같습니다. 다만 힘든 것은 엘비엘이 훨씬 힘들죠. 이번 엘비엘에서는 오랜만에 모비스타의 삼지창 미켈 란다와 나이로 킨타나, 알레한드로 발베르데가 다같이 출전한다고 하네요. 기온은 이십일 도 정도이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다고 합니다. 경기 초반부터 몇 명의 breakaway가 나섰지만 다 떨어져 나가고 총 네 명만 선두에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약 육십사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펠로톤에서 뛰쳐나온 추격조가 breakaway와 삼 분 차이로 달리고 있었고요. 펠로톤은 삼 분 삼십 초 차이로 서서히 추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뮤르 데 휴이라는 이제 마지막 서킷 구조인데 이 코스에서 화살촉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이 서킷을 두 바퀴 돌고 피니시하는 경기입니다. 여기는 급경사가 워낙 강해가지고 여기서 힘이 다 빠질 겁니다. 언덕이 계단처럼 생겨가지고 세 번의 오르막이 연달아 이어집니다. 펠로톤도 고생하면서 다 같이 올라가고요. 이런 대회에서 우승하려면은 선두에서 계속 위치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 뒤쪽에 갇혀버리면은 다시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약 오십 킬로미터 남은 상황, 펠로톤에서 계속 어택하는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펠로톤에서 뛰쳐나온 선수들이 추격조에 합류해서 총 다섯 명으로 늘어났고요. 이제 추격조에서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몇 명이 더 붙어서 순식간에 세 명에서 일곱 명으로 추격조가 늘어났죠. 이러한 아르덴 클래식은 uphill마다 어택이 빈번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추격조랑 펠로톤이랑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순식간에 뒤처지거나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약 사십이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 줄리앙 알라필립이 펑크로 후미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마침 펠로톤이 추격을 시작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따라붙는데 상당히 체력을 많이 소모했고요. 낙차도 여러 번 발생했는데요. 아스타나의 욘 이자기레 선수가 충격을 받았고 미첼 텐스캇의 디온 스미스, 팀스카이의 마이클 골라스까지 경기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피터 사간은 경기를 완주하지 못하고 포기했습니다. 코블 클래식부터 아르덴 클래식까지 계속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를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펠로톤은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서 계속 속도를 높이고 breakaway를 추격했습니다. 바레인 메리다 도메니코 포조비보 선수도 큰 낙차로 경기를 포기했고요. 디멘션 데이터의 로만 크로이거도 경기를 포기합니다. 미첼 텐스캇의 아담 예이츠도 이날 낙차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자, 시속 육십 킬로미터가 넘게 달리는데 몸을 보호하는 게 천조가리랑 헬멧밖에 없으니까 자전거도 위험한 레이스예요. 두 번째 뮤르 데 휴이에서는 세 명의 breakaway만 남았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 고작 삼십 초밖에 차이가 안 났고요. 추격조는 펠로톤에서 낙차가 계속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멀리 도망가지 못하고 모두 잡혀버렸습니다. breakaway도 곧이어서 모두 잡혔고요. 약 이십육 점 오 킬로미터 남은 상황, 보라한스그로의 막시밀리안 샤크만을 선두로 여러 명의 선수들이 펠로톤에서 분리되어서 달렸는데요. 펠로톤도 맹추격을 했지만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었습니다. 선두그룹과 후미의 펠로톤이 달리는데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 모비스타의 관건은 얼마나 알레한드로 발베르데를 잘 보호해가지고 피니시까지 데려가느냐였고요. 퀵스텝의 줄리앙 알라필립은 다행히 펠로톤 그룹에 따라왔지만 선두그룹에 무시무시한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어택을 하느냐 아니면 펠로톤에서 기회를 노리느냐를 결정해야 됐습니다. 선두그룹은 보라한스그로에가 피터 사간을 포기하고 막시밀리안 샤크만으로 몰빵하기 시작했고요. 펠로톤은 눈앞에 십 초 차이를 잡지 못하고 계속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펠로톤에서 기다리던 에이지투알의 호맹 바우데와 아스타나의 알렉시 루첸코가 어택을 시도합니다. 후미 그룹은 다행히 두 선수가 어택을 해주는 덕에 곧바로 선두 그룹을 따라잡을 수 있는 여력이 생겼고요. 두 선수의 활약으로 이제 펠로톤이 하나로 모두 모였습니다. 모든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가게 됐고요. 약 이십이 킬로미터 남은 상황, 로또수달의 토마스 마친스키 선수가 먼저 어택을 끊습니다. 바레인 메리다 마테이 모리치 선수가 이에 반응해서 뛰쳐나갔고요. 한동안 두 선수의 화려한 라이딩이 펼쳐졌습니다. 이 상황에서 전략적으로 움직인 것은 역시 퀵스텝이었습니다. 펠로톤 선두의 데븐 인드라이, 엔릭 마스가 풀가스로 달리면서 펠로톤 페이스를 확 끌어올렸고 줄리앙 알라필립이 기회를 노리면서 기다렸습니다. 어택에 성공한 마테이 모리치와 토마스 만친스키 선수는 둘이 만나가지고 죽어라고 도망가기 시작했고요. 여기까지 열심히 끌고 온 퀵스텝의 데븐 인드라이즈가 빠져주고요. 엔릭 마스가 uphill에서 계속 끌어주면서 곧바로 앞에 모리치와 마친스키 두 명을 모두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엔릭 마스가 풀가스로 uphill을 올라가면서 펠로톤에 남은 선수들을 모두 떨어뜨려 버립니다. uphill에서 펠로톤 숫자를 확 줄여버린 거죠. 이제 할 일을 다한 엔릭 마스도 뒤로 빠져주고요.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은 상황은 정말 걸러질 대로 걸러진 사람들만 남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팔백 미터 남은 상황에서 아스타나의 야콥 풀글상이 먼저 뛰쳐나갔습니다. 여기까지 힘을 아낀 줄리앙 알라필립이 드디어 야콥 풀글상을 추격합니다.
미하우 키위아트코프스키는 바로 뒤떨어졌고요. 유에이팀 에미리츠의 디에고 울리시가 줄리앙 알라필립을 따랐습니다. 마지막 오백 미터에서는 야콥 풀그상과 줄리앙 알라필립의 일 대일 대결만 남았고요. 하지만 퀵스텝의 줄리앙 알라필립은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고요. 결국 백 미터 남은 지점에서 야콥 풀그상을 제껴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아, 이런 그지 같은 퀵스텝 녀석들! 결국 퀵스텝의 줄리앙 알라필립이 일 위로 들어옵니다. 하얗게 불태운 줄리앙 알라필립. 이 장면은 한 달 전에 열린 스트라데 비앙케랑 똑같네요. 야콥 풀그상과 줄리앙 알라필립, 아스타나와 퀵스텝. 마지막 순간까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물어버리는 줄리앙 알라필립은 정말 노련하게 우승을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이천십구 플래시 왈론에서는 퀵스텝의 줄리앙 알라필립 일 위, 아스타나의 야콥 풀그상 이 위, 유에이팀 에미리츠의 디에고 울리시 삼 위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줄리앙 알라필립과 퀵스텝은 올해 스프링 시즌을 완전히 잡아먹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